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꾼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티버치나라입니다. 오늘 것 주문하시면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어, 기존에 있는 아이들 또 할인 대폭 들어갑니다. 새로운 아이들도 또한 입고되었답니다. 그리고 꽃 하나 둘 있는 아이들은 늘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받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음, 호접란들은 거의 이걸로 명절 선물 이전까지 판매하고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후 방송이랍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토소지역은 칠천 원이랍니다. 추석 명절 택배 마감 십이일 오전까지만 주문 받습니다. 그리고 어, 택배 십이일 마, 택배 추석 택배 십이일 마감합니다. 오전까지만 주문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 들어있는 아이들은 모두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고요. 최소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 받고 있습니다. 엘레강스 호접란이랑 모두 음, 이 아이들 할인하고 있지요. 엘레강스 호접란 아주 얘들 만 사천 원 정도 가는 아이들, 이 아이들 오늘 팔천 원이랍니다. 엘레강스 호접란 만 사천 원 가는 아이 팔천 원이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 화요일, 아니, 그 십이일, 십이일 오전까지만 택배 발송 가능합니다. 명절 선물. 그리고 만천 원, 만천 원 이렇게 두 대 있는 아이들 만 구천 원. 아바타 호접란 사만 원 하는 아이 삼만 이천 원이랍니다. 날씨가 아주 한여름보다 더 덥다고 느껴집니다. 엘레강스, 엘레강스는 팔천 원, 만천 원은 만 구천 원, 얘는 아바타는 사만 원 하는 아이 삼만 이천 원이랍니다. 삼색조 아주 튼실하게 생겼죠. 삼색조는 삼색조 호접란 어, 이만 이천 원 했던 아이 만 구천 원이랍니다. 두 개 있습니다. 얘는 수개월 꽃이 핀다는 아주 아주 꽃이 그 이제 그만 펴라 해도 아주 저는 피고 싶어요 할 정도로 꽃이 많이 블루 사파이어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보배는 하나 있네요. 보배 이 아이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나오미, 나오미 오렌지색 잎술을 가진 나오미 만 칠천 원이랍니다. 오늘 지리용 이 아이들 오늘 지리용 만원씩 하겠습니다. 오늘만 지리용 만원씩 하겠습니다. 그리고 티보치나, 티보치나입니다. 보라색 꽃이 예쁘고 티보치나 항상 큰 분으로 들어와서 엄청나게 가격이 있었는데 티보치나 이 아이들 만 삼천 원이랍니다. 오늘은 티보치나 이렇게 보라색 꽃이 피는데 오늘 꽃님들 아주 또 할인한 아이들 많습니다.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 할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수국 두 개 수국, 어, 두 개 수국 만원. 그리고 애목대, 내년에 애목대로 보실 분들 얘들 수국 만 오천 원. 그리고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이렇게 또 꽃이 지금은 이제 또 해가 이제 저물어 가니까 이 아이들 또 꼭꼭 숨어 버리려고 합니다. 사랑초 이 아이들 오늘 만원 하겠습니다. 사랑초 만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화이트 물리, 화이트 물리, 핑크 물리가 있는데요. 핑크 물리는 얘들 여덟 개 만원, 화이트 물리는 네 개 만원이랍니다. 핑크 물리 여덟 개 만원, 화이트 물리 여덟 개 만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털수 연풀, 털수 연풀 여덟 개 만원이랍니다. 그리고 더저트 플레인하고 음, 하멜로는 각각 네 개 만원씩이랍니다. 크로산드리아 제가 밖에 놓아서 이렇게 잎장만 타버리면 계속 꽃이 피는 크로산드리아 사천 원. 오돈도입니다. 정말로 얘들 아, 오돈도 한꺼번에 이렇게 남 여섯, 다섯 대 여섯 대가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됩니다. 향기도 좋고 얘들은 꼭 받으신 분들도 아주 흡족해 하실 것 같으신데요. 지금 얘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개 있습니다. 오돈도 특 다섯 대 여섯 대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꽃기린, 꽃기린 이렇게 되어 있는 대역 꽃기린 얘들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벌레잡이 두 개 오천 원이랍니다. 민이랍니다. 얘들은 무늬 바로크 벤자민 오천 원, 무늬 바로크 벤자민. 그리고 화이트 스타, 화이트 스타 오천 원이랍니다. 얘들도 모두 할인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대국도 오늘은 오천 원입니다. 대국 오천 원. 오늘 처음부터 <laughs> 영상 보시다 보면 거의 다 대부분 어, 저기 한 아이들일 거랍니다. 물렌베키아, 얘는 아주 선이 예쁘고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잡아져 있는 물렌베키아입니다. 물렌베키아 만 사천 원인데요. 오늘 만 천 원 하겠습니다. 모두 마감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음, 핑크색으로 피었던 베롱 미니 분재 꽃 피는 재미가 솔솔솔 느껴지는 사만 팔천 원 정도 하는 아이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제리아스타, 제리아스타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스팟, 얘는 랜덤, 랜덤 아스타랍니다. 꽃이 지고 한번 다시 피는 랜덤 아스타. 이 아이들 보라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냥 랜덤으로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스파트, 스파트 얘들도 구천 원 이상 가는 아이들 스파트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추석 선물 안시리움, 추석 선물 안시리움 얘들 만 삼천 원이랍니다. 멕시코 소철 만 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는 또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부겐베리아 만 삼천 원이라. 칸나입니다. 칸나 정말로 꽃 이렇게 예쁘게 피는 칸나랍니다. 칸나 이렇게 자색이 있고요. 그린이 있는데 그린은 꽃이 오렌지색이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밝은 오렌지색이면서 노란 꽃인데 아주 예쁩니다. 그린 칸나 이 아이들 키가 커서 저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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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보내드릴 거랍니다. 마당정원에서 월동하실 분들 얘들 이만 오천 원 이상 가는 아이입니다. 얘들 이만 오천 원 이상 가는 아이들 칸나 그린 자색 칸나 각각 만 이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듣는 수련 이만 오천 원, 삼만 이천 원 이렇게 했던 수련들이랍니다. 얘는 약의 수련, 밤에만 피는 아주 예쁜 약의 수련. 얘는 월동수련 세 개 있습니다. 월동수련 세 개, 약의 수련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들 모두 만 삼천 원씩 하겠습니다. 약의 수련이나 월동수련 모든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하겠습니다. 월동수련, 약의 수련 모두 어, 삼만 이천 원, 뭐 이만 오천 원 이상 갔던 아이들이랍니다. 만 삼천 원 하겠습니다. 수련. 그리고 이쪽을 또 이렇게 보시면 백리향이랍니다. 백리향. 정말로 지피식물로 좋은 백리향. 아주 큰 분, 얘 지금 두 개인데요. 이렇게 하나, 뒤쪽에 하나 이렇게 있는 백리향 대 만원씩이랍니다. 백리향 대 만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얘들도 보시면 어, 무늬수구, 그리고 아주 꽃이 오래가는 바이텍스 이렇게 있고요. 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애기 골드 피라밀, 골드 피라민 가을에 꽃이 피는 아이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골드 피라미 예, 이만 원 정도 가는 분이랍니다. 골드 피라미 가을에 꽃피는 골드 피라미 만 원. 그리고 바이텍스, 바이텍스 향기 좋고 꽃이 아주 오래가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피고 아주 올동 잘 때는 바이텍스 사만 구천 원 했습니다. 어제 무늬수국, 무늬수국입니다. 무늬수국, 예, 무늬수국, 무늬수국 이 아이 삼만 구천 원 하겠습니다. 바이텍스 사만 구천 원, 무늬수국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정말로 오늘 할인한 아이들 많습니다. 오늘 아주 꽃님들이 좋아하실 바늘꽃 대폭 얘들은 할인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아주 짱짱합니다. 지난해 다 해놨기 때문에 바늘꽃 오늘 하루만 열두 개에 만 원이랍니다. 바늘꽃 아주 얘들 꼭 계속 피는 야생한 바늘꽃 이 애들도 아주 얘들도 완전 짱짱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버들맛 벤처 열두 개에 만 원. 오늘 야생화 바늘꽃, 바늘꽃 제가 보여드렸죠. 이렇게들 꽃이 피는 바늘꽃 이 아이들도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열두 개에 만 원씩이랍니다. 바늘꽃 열두 개에 만 원, 버들맛 벤처 열두 개, 솔잎도라지 야생화 열두 개에 만 원씩입니다. 그리고 음, 샤프란이랍니다. 샤프란, 샤프란 이 아이들도 오늘 육천 원 하겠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샤프란 육천 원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분재, 찔레 분재입니다. 핑크색 꽃이 피는 찔레 분재 오늘 오천 원 하겠습니다. 찔레 분재 오천 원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셀프레아, 셀프레아 아니야, 이거는 제가 심겠습니다. 셀프레아는. <laughs> 그리고 에데수국, 에데수국입니다. 에데수국 이렇게 되어 있는 내년에 얘네들은 이만 원 이상 갈 아이들이죠. 에데수국 칠천 원. 분홍 검정분에 담아져 있는 수국, 얘들 검정분에 담아져 있는 수국 얘도 이만 오천 원 이상 갈 아이들이죠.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싹 가보면 구페아, 애목대 구페아입니다. 애목대 구페아 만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꽃핀 로즈마리 마당정원에서 월동되고 베란다 정원에서도 아주 향기 그윽한 아이 꽃핀 로즈마리 애목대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애성부틀레아 아주 얘들은 꽃 총총총총총총 정말로 많이 달려있고 향기 좋습니다. 애성부틀레아 이만 삼천 원 이상 가는 아이 만 오천 원이랍니다. 병꽃 일 년에 두 번 피는 병꽃 이 아이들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그린나이트 핑, 그린나이트는 그라스 중에서 으뜸으로 친답니다. 핑크물리 흰줄무늬 억새, 이제 핑크물리랑 그린나이트랑 흰줄무늬 억새는 꽃대 올라옵니다. 명절 지나고서는 꽃, 어, 꽃대 꺾일 수 있지만 지금은 명절 전까지는 어, 이번 십이일까지는 명절에 꼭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린나이트, 흰줄무늬 억새, 핑크물리 각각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넓은 정원에 또 가정집 정원에 대 넓은 정원 삼 미터 이상, 중 이 미터 이상, 소 일 미터 이상, 대 두 개, 중 두 개, 소 두 개 이렇게 해서 각각 만 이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얘 또 할인했죠. 꽃 피는 염자, 무늬가 있는 꽃 피는 염자란다. 꽃 잘 피는 염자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꽃 한번 피면 계속 꽃대가 올라온다는 천사의 꽃, 수개월 동안 꽃이 핀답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베고니아 얘들 지금 꽃 없는데요. 꽃 또 달릴 거랍니다. 페리 올동 베고 아니 페리 잉클 베고니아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 벵갈, 벵갈입니다. 벵갈 이렇게 애목대로 되어 있는 벵갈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감귤, 얘들 감귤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감귤 이 아이들 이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라일락이랍니다. 핑크 라일락 향기 정말 좋습니다. 핑크 라일락 향기 좋은 핑크 라일락 이만 칠천 원이랍니다. 올동하는 아이 천연설탕 스테비아 오늘 세 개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천연설탕 스테비아 오늘 세 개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초, 초코 발렌타인입니다. 초코 발렌타인 얘들 꽃대 지금 물고 올라오고 있는데요. 얘는 초코 발렌타인 만 구천 원이랍니다. 오늘 안 팔리면 명절에 저희 아이들과 함께 <laughs> 향기 마, 만끽하렵니다. <laughs> 그리고 좀작살나무, 좀작살나무 이렇게 화이트 좀작살나무 진주가 정말 많이 달려있는 올동되는 좀작살나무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꽃이 피는 찔레, 찔레입니다. 찔레 두 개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 명절 선물하시라고 베고니아 이 아이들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파키라 애목대입니다. 파키라 애목대 이 아이들 파키라 애목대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신품 신품 칼란디움 이 아이 신품 칼란디움 이름표가 떨어져 있네요. <laughs> 신품 칼란디움 떨어뜨렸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배풍등 배풍등 꽃이 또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가지고 두 개 있습니다. 두 세트 두 개 오천 원. 그리고 덴드롱 이 아이들 두 개 사천 원이랍니다. 익소라 꽃이 또 피는 익소라 사천 원이랍니다. 얘는 갑자기 제가 생각이 안 나네요. 예, 오천 원 하겠습니다. 무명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손님들 벌써 아이 제가 또 이름 몰라 그러고 싫을 거예요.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음, 그리고 또 아, 고무나무, 수채화 고무나무, 누비 고무나무라고도 부르기도 하지요. 수채화 고무나무, 누비 고무나무 각 오늘 칠천 원씩 하겠습니다. 그리고 샤프란이랍니다. 샤프란 이 아이들, 샤프란 이 아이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대엽, 대엽 꽃길이 오늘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아, 꽃 아주 아주 오래가지요. 이렇게 꽃이 피어있는 히비키, 정말로 꽃 오래가는 히비키, 이 아이들 몇 개월 가지요. 이 아이들 히비키 오늘 만 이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